다들 준비됐지? 하나, 둘, 셋. 고양 선생님. 하나, 둘, 셋. 고양 선생님. 하나, 둘, 셋. 캐치티니핑. 타임 끝! 지금부터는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 시간이야.
온다, 온다. 아빠가 로이 만나러 오면 찍어줄게. 리더핑 안녕. 핑.
너 기침을 계속 하잖아. 그거 남았지? 주세요.
더 먹어야 돼.
응, 주세요. 물 섞어줄게.
안녕, 주세요.
응?
불 꺼야지.
바이바이. 알았어. 로아야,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 숟가락. 어이, 잘한다. 숟가락. 옳지. 아우, 잘하네. 최고 최고. 옳지. 다 먹었다. 끝. 또 줘? 또? 아우.
아니.
응?
뭔 소리야? 뭐야? 로아가 그랬어? 로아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어.
아빠.
그래, 오늘은 꼭 줬는다. 로아야, 엄마가 좋아?
응. 신발 신어, 로아야. 아니, 로이야. 봐봐.
좀 소스 갖고 먹으려고.
응. 어.
아빠 빠빠.
아빠, 아빠. 예쁘게
거기 가가지고 말 잘 들어야 돼, 알았지? 아빠랑 둘이 가는 거니까. 머리 만지지 말고. 이쪽 뒤로 와, 내가 이쪽. 맞아, 맞아.
왜 똑같지? 아빠 이제 가봅시다. 오늘은 토요일이죠?
네.
아빠 우리 산까지 온 거야?
응.
아빠 근데 이거 그냥 산이 아니라 나무랑 합쳐서 큰 산인데.
입술이 왜 그래? 아, 너 깨물었다고 했지? 뭐가 많다. 앞으로 와. 아빠 앞으로 와. 608. 감사합니다.
아빠 저기로 들어가야 해?
뭐라고?
저기로 들어가야 되냐고.
어, 저기로 들어가는 거야. 1층 1열 77. 우리 로이야 이쪽일걸?
캐치티니핑이다.
우와.
아빠 우리 어디 앉아?
우리 77번 앞으로 좀 더 가.
77번 앉을게.
아.
저거 언제 시작되지?
이제 곧 시작할걸?
돌아다니지 않기. 공연 중에 돌아다니면 어두워서 넘어져 다칠 수가 있었쥬. 쭈. 둘째, 핸드폰 끄기.
캐치 캐치.
예쁜 외로워.
다들 준비됐지? 하나, 둘, 셋. 고양 선생님. 하나, 둘, 셋. 고양 선생님. 하나, 둘, 셋. 캐치티니핑. 타임 끝! 지금부터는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 시간이야.
온다, 온다. 아빠가 로이 만나러 오면 찍어줄게.
누구?
믿어. 안녕. 안녕, 믿어. 믿어핑. 안녕.
아, 나한테 공주님이라고 해서.
<laughs> 공주님이래. 또 온다. 핑 여기야. 우! 우!
나는 나만 믿어줘, 나.
오잖아, 저기 오잖아. 뒤에 포실핑도 온다.
나 포실핑 제발.
안녕. 포실핑. 안녕. 우와.
해피 주세요 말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와.
매지컬 컴팩트 하나 주세요. 네. 네. 들어, 로이가. 여기 줄 서, 로이야, 여기. 여기.
아빠 이거 집에서 갈 거야?
아니면 이따 아빠랑 카페 가서 깔까? 마음에 들어?
아,
옛날부터 사고 싶었던 거야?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싶어.
알았어, 따라와, 그러면. 무슨 맛으로 살까? 복숭아? 복숭아 맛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빠 얘 타고 싶어. 옆으로. 왼쪽. 꼬리도 흔들어.
응? 로이야, 근데 여기 올라가지 말라고 써있어. 여기 봐봐, 앞에 봐봐. <laughs> 근데 로이가 조금 도와줘야 돼, 알겠지?
응. 나 유튜브 진짜 잘 만들어.
아니, 네가 만드는 게 아니라 네가 찍어주는 거야. 비켜봐.
찍어줄 수 있어. 근데 나한테 왜 공주님이라고 그래?
로이가 드레스도 입고 딱 봐도 공주님인데?
오, 공주님 믿어. 내 스타일 딱인데요, 믿어?
그렇게 얘기했어?
<laughs> 아니요.
이게 올라가 있어야 노래 나오는가 보네.
오빠 이제 빨리 줘.
떨어뜨리면 안 돼, 알겠지?
피자 먹을까? 먹고 싶은 피자 있어? 아니면 올라가서 빵도 보자. 피자는 또 먹기 힘들 수 있으니까. 로이가 먹고 싶은 거 먹어.
공사 있다.
위에 하늘 봐봐, 로이야. 비행기가 있어.
우리가 섞어서 만드네. 아빠, 우리가 섞어서 만드는 불빛 나.
응.
나. 아, 나 딸기 케이크 먹고 싶어. 나 네가 먹을 수도 있는데.
이거 딸기 크루아상도 괜찮네.
딸기, 딸기. 내가 좋아하는 딸기. <laughs> 딸기 만든 거 엄청 많네. 나 딸기 먹는 거 먹을래. 못 보내니까, 그치?
<laughs>
아빠 머리 위에 꽁딱핑이나 있는데, 꽁딱핑?
진짜?
응.
어디?
가짜로, 가짜로.
아, 가짜로?
응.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꽁딱핑이 아빠 납작하게 만들 수도 있다.
그래?
꽁딱핑은 원래 나무랑 케이크랑 아빠랑 가족들이나 납작하게 만들 수도 있어.
진짜?
납작하게 만들면 큰 병에 걸릴 수도 있지.
아빠 병에 걸리는 거 아니야?
하추 괜찮아, 하추. 이 내 마법으로 꽁딱핑을 내가 캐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알았어.
작은데 나 가능할 수 있어. 가봐.
징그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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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워.
음료수는 어디 있지? 티니핑 음료수 통은 어디 있어?
라라라 라라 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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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홀리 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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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이 들어있어. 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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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홀라. 아빠 이거 알아? 아빠 집에 가는 거지?
응.
아, 나 집에 갈 동안 잘 수도 있다.
<laughs> 피곤해?
근데 아니, 잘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피곤하냐고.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어? 그래, 알았어. 아빠, 너 자면 아빠 안 깨울게.